농어촌 기본소득 도입으로 지방 소멸위기 극복해야. 존경하는 완주군민 여러분, 김재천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박성일 군수님을 비롯한 공무원 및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고산, 비봉, 운주, 화산, 동상, 경천 지역구 서남용의원입니다. 위드 코로나에 이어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전 세계가 고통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 2년간 고비가 닥칠 때마다 훌륭하게 극복해온 저력으로 다시 한번 이겨내리라 믿습니다. 오늘 본 의원은 소멸 위기에 처한 농어촌을 존속시키는 방안으로서 소득 자산이나 농업에 종사하는지 여부에 관계없이 농어촌 지역 거주민에게 현금을 정기적으로 지급하는 농어촌 기본소득의 필요성과 당위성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농업과 농촌 농민은 식량 자급의 중요성과 더불어 우리가 반드시 지켜내야 할 사유의 근간이고 뿌리입니다. 최근 국회 국민동의청원에 5만 명 동의를 받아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에 회부된 농업 농촌농민기본법, 소위 농민기본법에 담겨 있듯이 그간 농업은 시장경제의 관점에서 구조조정의 대상으로만 여겨져 왔습니다. 농업이 다른 산업과 비교해 경쟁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최근 4년 정부 전체 예산의 농업 비중도 2018년도 3.4%, 2019년도 3.1%, 2020년도 3.1%, 2021년도 2.9%로 점차 감소되어 왔으며 그 결과 농사를 지어야 할 땅이 점점 줄어들고 농민 인구가 줄어들고 궁극적으로 농촌이라는 토대가 흔들리면서 소멸 위험지역이란 불안한 미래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농민은 비단 식량 자원의 안정적인 공급과 국토의 환경 보존 등에 이바지할 뿐만이 아니라 전통문화를 보존하고 지역 공동체를 유지하는 다양한 공익적 기능을 수행하는 주체입니다. 이와 같은 농업과 농민의 공적 역할을 국가 공동체가 지켜내고 보상해야 한다는 시대적 당위성과 명분에 따라 더불어민주당은 농어촌 기본소득 추진단을 꾸려 활동 중이고, 경기도는 올해부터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둘째, 농어촌 기본소득의 도입은 지역 균형발전 및 인구정책에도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인구정책과 관련하여 인구 소멸 위험 지역과 소멸지수라는 용어가 자주 언급됩니다. 소멸지수는 한 지역의 가임기에 해당하는 20에서 39세 여성 인구를 65세 이상 인구로 나눈 값으로 이 지수가 0.5 이하인 지역을 통상 인구 소멸 위험 지역으로 정의합니다. 지수가 0.5 미만인 지역은 30년 안에 사라질 수 있다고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2020년 5월 기준 한국의 인구 소멸 위험 지역은 전국 228개 시군구 중 105곳, 약 46%에 달하며 지수가 0.36인 완주군도 인구 소멸 위험 지역에 해당합니다. 완주의 소멸지수도 문제지만 지역 간 편차도 심각합니다. 인구정책팀이 제출한 관내 인구 소멸지수를 보면 고산, 비봉, 운주, 화산, 동상, 경천 등 소위 고산 6개면과 소양면 등 7개 지역은 평균 0.137로 0.2 미만의 고소멸 위험 지역에 분류될 정도입니다. 행정사무감사 자료로 제출되었던 2025년도 완주군 15만 인구 달성 시 예상되는 읍면별 인구 추이에 따르면 삼례, 봉동, 용진, 이서 등 인구 분포 상위 4개 지역의 인구 비율은 2018년 67%에서 2025년 80%로 증폭하는 반면 고산, 비봉동, 고산 6개면 지역 인구 비율은 2018년 14.5%에서 2025년 8.8%까지 급격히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양극화와 불균형을 해소하자는 것이 완주군 지역 균형발전 지원조례의 목적이고 완주군이 나아가야 할 방향성일 것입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을 추진하는 데 가장 어려운 점은 재원 마련과 사회적 합의라고 생각합니다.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전면 도입이 어렵다면 관내 지역 중 고령화율, 빈곤율이 상대적으로 높고 인구 소멸이 급격하게 진행되는 지역을 선정해 시범사업을 먼저 추진해서 효과성을 따져보고 이후 전면 시행하는 방안도 고려해 볼 만하다고 봅니다.
기본소득은 더는 먼 미래의 일이 아닙니다. 군민 모두가 안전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 반드시 가야만 하는 길입니다. 정부와 주요 정당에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소멸 위험 지역의 당사자인 완주군이 적극 나서서 전라북도와 정부를 설득하고 사회적 분위기를 이끌어내어 전국 농업 농촌의 희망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